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로베이스 코인을 분석해 드릴 건데요. 제로베이스 코인의 가격 전략과 앞으로의 방향성, 그리고 어디에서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세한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지금 매수하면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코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분석 영상 끝까지 잘 들으시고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제로베이스 코인은 지난 시월 십칠일 업비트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는데요. 상장 초기의 급락, 그리고 이어서 이틀째 급락, 그리고 오늘 하락이 잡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제로베이스 코인은 상장 당일부터 급락을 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 코인은 상장 당일 airdrop 프로모션 캠페인과 초기 구매자와 airdrop 수령자들 사이에서 대규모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급락이 나온 거죠. 실제로 상장 당일에 이더리움 기반의 airdrop으로 천구백오십만 제로베이스가 지갑에 유입이 되었습니다. 결국 재단 스스로가 상장 초기에 이 폭락을 만들어낸 거죠. 하지만 초기에 불안한 물량들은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 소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코인은 조만간 저가 매수가 대거 유입되면서 급등 반전을 준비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코인을 좋은 가격에서 사고 팔 수 있어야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을 확인해 보시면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구월 사일에 아래 전화번호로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입니다. 그날 그분에게 멘틀코인을 천오백육십삼 원 아래로 매수하라고 문자로 답변 드렸는데요. 그리고 시월 구일에 사천 원에 매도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백오십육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구월 칠일에 저에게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인데요. 이분 역시 당일 저녁에 에이더블유 코인을 칠십일 점 삼 원 아래로 매수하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백칠십칠 원에 매도하라고 문자 보내드리면서 백사십팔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무료로 코인 추천을 받을 수 있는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 나와 있는 저의 핸드폰 번호로 강프로라고 이 세 글자 찍어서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보내드리는 이 코인 정보를 모두 다 따라하기는 분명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욕심부리지 마시고 대략 백만 원 투자금액 기준으로 월 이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벌어가겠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인 영상들을 보시면 lockup 해제 일정이나 소각 일정이 중요하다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식으로 비유하면 보호예수 해제와 주식 소각과 비슷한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물론 낙업 일정과 소각 일정 중요한 건 맞아요. 저도 그래서 재단의 이런 일정들을 미리 확보해 놓는데요. 하지만 이런 일정들이 매일 또는 매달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가끔 있는 일정으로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코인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돈과 가격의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실제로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을 지금부터 풀어볼 텐데요. 먼저 최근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준 코인들을 보시죠. 첫 번째로 멘틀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지난 칠월부터 최근까지 무려 사백삼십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순코인인데요. 이 코인 역시 지난 팔월부터 무려 오백삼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죠. 여러분, 이 두 코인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정답은 바로 이더리움 프로젝트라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급등이 시작되기 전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눌러놓으면서 충분한 매집 기간을 거쳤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불린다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인프라라고 불립니다. 블랙록과 프랭클린 템플턴은 이미 자사 머니마켓 펀드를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서 토큰화를 통해서 운용을 하고 있죠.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코인은 바로 이 코인입니다. 멘틀과 순코인 그리고 이 코인은 모두 같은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순서만 조금 다를 뿐이죠. 멘틀코인이 칠월부터 급등이 시작됐다면 순코인은 팔월부터 시작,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코인이 하나 남았는데요. 수익률은 소극적으로 잡아도 대략 오백 퍼센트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급등이 시작될 것 같아서 조금은 서두르셔야 합니다. 이 코인을 지금 바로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지금 해드리면 매집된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 개인의 물량이 너무 많이 붙게 되면 시세가 무거워져서 예상 수익을 밑돌 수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의 이름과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되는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보를 받으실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정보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분석 영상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